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마주하는 일은 큰 용기를 필요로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은 자신의 무능함을 마주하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선교사로 현장에 나아가는 것 정말 큰 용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그러나 더 어렵고 힘든 일은 자신의 무능함과 실수와 죄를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엎드리는 일입니다. 자신의 죄와 실수와 무능을 인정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은 아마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율법의 목적은 우리가 무능하며 죄인 중에 괴수임을 가르치고 끊임없이 깨닫게 하는 것이죠. 완악함이라는 것은 자신의 무능과 죄인됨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완악함의 결과는 심판입니다. 오늘은 시편 76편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오늘 시편 76편 말씀은 이 열왕기하 19장 말씀이 배경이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협했던 그 앗수르 산헤립 군대 18만 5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모두 전멸시켰던 바로 그 사건이 배경이라고 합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성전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사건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온 이스라엘에 또 온 열방에 알려지고 영광을 받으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살렘이라고 하죠. 이 살렘은 평화를 나타내는 거죠. 바로 하나님은 전쟁을 막으시고 평화를 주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창과 방패를 녹여서 바로 보석 농기구를 만들게 하셨던 것이죠. 6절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까?
하나님께서 일어나 이방 나라들을 치시면 마음이 강한 용사들이라도 탈취를 당하며 자기의 잠을 잘 것입니다. 여기서 잠에 빠질 것이다 라는 말은 죽는다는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죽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것이 바로 죽음이죠. 우리는 흙으로 지어졌고 그 코에 하나님의 영, 생기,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우리서 살아있는 존재, 생영이 되어진 것이죠. 그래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것이 바로 죽음인 것이죠. 죄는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없음이 그에게 심판이 되며 멸망이며 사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8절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이 하나님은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그것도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온유함, 겸손함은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가 온유한 자가 되어주고 그것을 복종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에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1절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서원하고 그 서원을 갚아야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구하며 이 어려움만 극복하게 해주시면 이라면서 기도하죠. 그래서 이거 극복하게 하시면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서원을 하죠. 그러나 막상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그 서원을 잊어버리죠. 그리고 하나님 아니라도 이 위기는 극복할 수 있다 여기며 그 서원을 지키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한 그 서원 반드시 기억하신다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렵고 떨리움으로 그 서원을 반드시 지켜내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21장 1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이 열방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물을 드려야 됩니다. 그 예물은 우리의 이 땅에서의 돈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복음의 그물로 잡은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물고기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세상에서 가장 값진 예물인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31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무능함을 인정하고 죄인됨을 인정하고 낮아지고 엎드러지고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그 섭리를 인정하며 그 앞에 우리의 죄악됨을 고백하고 긍휼을 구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가장 어려운 일인 것 알고 우리가 날마다 엎드리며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끊임없이 이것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다는 것, 우리가 무능하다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아니면은 방법이 없다는 것. 날마다 낮아지고 혈기 부리지 않고 날마다 죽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낮아지고 온유하고 겸손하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원 드릴 건 그 서원 반드시 지켜내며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그 예물 물고기 잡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날 하나님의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값진 예물, 이 땅에서 잡은 그 물고기, 복음의 그물로 잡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 그 예물로 하나님과 함께 손잡고 그 앞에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